몇 시 거예요?
가서 있는 거 타세요.
아, 있는 네.
지금 금방 가버린 것 같아요.
짜잔. 그리고 백패킹하러 우도 갈 때는 왕복이 아니라 편도 티켓만 사서 가야 된다 하더라고요. 거기 하루 있다가 나올 때는 우도항에서 이제 다시 티켓 끊어가지고 나오는 배로 타고 나와야 된다요. 네. 저기 있는 버스가 바로 마을버스입니다. 조일리 사무소? 거기서 내리는 거 맞아요?
예.
벨이 있나?
예?
벨이 있구나.
아니, 그냥 제가 내려드려요.
아, 네네. 처음 타가지고.
조일리 사무소에 아침에 53분이 첫 차, 그 다음에 7시 반, 8시, 8시 반, 9시, 9시 반, 10시 이런 식으로 가고요.
30분 간격으로 있는 거예요?
예, 12시 지나면 점심시간이라 12시부터는 12시에서 12시 차 지나가면 1시 30분이 그 다음 차예요.
아. 오. 아, 큰일 났다. 아, 뭐 그렇게 큰일 난 건 아닌데 이거 끼는 걸 안 갖고 왔어. 여기 껴서 바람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꼭 붙여서 한번 해봐요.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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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돼, 돼. 잘 됐다. 가져와. 오. 대망의 카레. 카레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기대된다. 푸바퐁 카레 진짜 좋아하는데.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사실 여기 비양도 와서는 뭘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반숙란. 반숙란. 카레랑 같이. 여러분이 보시는 앵글을 위해서 제가 반대로 앉았습니다. 이게 사실 카메라에는 보이지가 않아요. 저 반대편에는 한라산도 보이거든요. 저 노을진데 위로 한라산이 보이는데 카메라는 안 보여. 사실 뒤로 찍으면은 더 볼 게 없어가지고. 제가 아직 구독자는 몇 없지만 백패킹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주로 여러분들은 백패킹 가서 뭐 드시나요? 궁금하네. 어떤 걸 드실지. 밥 다 먹고 지금 이제 하나 둘씩 텐트에 다들 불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명 태풍. 밥 다 먹고 텐트 안에 문을 다 열어놨는데 <laughs> 아니 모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지금 텐트 안에 난리 나가지고. 그래서 저기 아까 본 편의점 세븐일레븐 가서 그 모기향 좀 사러 가고 있거든요. 제발 모기향아 팔아라. 모기향 제발 팔아라. 아니 모기향 어디 있어요?
모기장
어...
오늘 모기가 잘도 많네요.
몇 시까지예요?
10시.
10시요? 이런 이렇게 모기향 3개 피워놨습니다. 텐트 안에 모기들이 제발. 어쩌다 사장 2편을 볼 겁니다. 지금 이제 저는 지금 이렇게 도가리칩, 위스키, 그리고 물, 그리고 어쩌다 사장 이렇게 조금만 시간 보내고 자려고요.
이거 밥 먹으려고요. 카덴쿡 라면에 밥. 이게 오늘 저의 아침입니다. 옆에 분들이 귤 3개랑 커피 마시라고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오, 커피 맛있다. 아, 진짜 커피 먹고 싶었는데 커피를 주셨네. 커피를 깜빡하고 안 가져와가지고. 아. 이제 깨끗하게 다 정리했고요. 이제 갑니다.